자, 이번 시간에는 SSN 사회복지 온라인 교육 연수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이거는 법정 교육을 저희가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15,000원에 대부분의 교육을 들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 법정교육해서 법정교육 패키지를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개인별로 그냥 하세요. 15,000원. 법정교육 패키지 21과목 하면은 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뜹니다. 이것들이 다 중요하거든요. 이것을 꼭 들으셔야 되고, 저는 당연히 들었죠. 네, 나의 강의실 들어가서 수료증 클릭하시면 여기 보이시죠? 2023년도에 당연히 듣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여기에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어요. 4대 폭력 예방교육 보시면요, 성희롱, 성매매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다시 뭐 소방안전교육, 부패, 디지털, 온라인, 뭐 인권침해 교육 다 있습니다. 이런 교육들 다 있으니까 여기 개인정보 보호, 뭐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4년 법정교육 패키지 과정 운영 계획이 있는데 여기에 인신매매, 그 다음에 3월 중에 또 무료 법정교육 4과목도 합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기 사이트에서 15,000원을 내고 교육을 들으시고, 이게 가장 기본인 거예요. 저희 그룹홈 종사자분들은 1년에 60시간을 교육을 들어야 되는데, 왜냐면 평가 때 60시간 교육이 있으니까요. 근데 당연히 의무교육이 있잖아요. 근데 그 의무교육이 여기에 대부분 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꼭 이것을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2월달이 되면 저희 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항상 여기서 15,000원을 내고 교육을 들어요. 보세요. 2024년 2월 1일부터 2024년 12월 20일까지 이것을 꼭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